네, 안녕하세요. 만드는 남자 K입니다. 제가 지난번 방송을 올리고 또 한 2주가 좀 넘게 시간이 지났는데요. 지난번에 방송을 딱 완료하고 업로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싹 돌아보니까 추석이더라고요. <laughs> 너무나 당연하게 또 여기는 추석이 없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정상 출근을 했고요. 그리고 전혀 추석인지도 모르게 그냥 지나갔습니다. 집안 어르신들한테는 전화만 당연히 드렸고요. 그래서 다들 추석은 잘 보내셨나요? <laughs> 굉장히 늦은 추석 인사죠. 안부 인사인데 다들 잘 보내셨기를, 재충전하시고 가족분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추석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넘어간 건 아니고 딱히 추석이라서 간 건 아닌데 제 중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가 결혼을 해서 런던에 온다 그래서 결혼식도 못 갔기 때문에 어떻게 해줄까 하다가 마침 그때 손흥민 홈 경기가 있어서 토트넘이랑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에서 그 티켓을 예매를 해서 넷이서 같이 아주 짧은 일정으로 금요일 저녁에 갔다가 일요일 아침에 돌아오는, 정말, 엄청 빡센 일정이죠. <laughs> 정말 진짜 축구 경기만 딱 보고 돌아왔습니다. 저녁만 먹고 그렇게 해서 갔다 왔는데, 이 손흥민 선수가 우리 흥이 다행히 <laughs> 제가 온 걸 알았는지 <laughs> 아마 경기장에 갔던 모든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겠지만, 멀티골을 넣었죠. 갔으니까. 정말 놀랐어요. 자, 한 골에, 일단은 3일 전인가 4일 전에 국가대표팀 경기를 뛰고 왔기 때문에 그것도 풀타임을 못 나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 선발 출전으로 나왔고요. 원래 그것만 바랬거든요. 근데 첫 골에 이어서 12경기 무득점을 끝내고 첫 골에 이어서 두 번째 골까지, 멀티골까지 넣는 걸 보고, 진짜 잘했다. 정말 잘했다. 참, 굉장히 보람이 있었습니다. 엄청나게 빡센 일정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진짜 좋았어요. 진짜 런던에서 보냈던 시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딱 손흥민 선수 경기랑 친구 만나고 경기 밥 먹고 이런 거 빼고 대중교통 너무 복잡하고 시끄럽고 인터넷도 안 되고 그 런던 지하철 미세먼지 장난 아니거든요. 거기서 막 비염 터져갖고 머리 또 아프고 그래서 그 외에 런던이라는 데 자체에 대한 이미지 너무 안 좋았는데 그 외의 것들 이제 본 목적이죠. 축구 보고 친구랑 좋은 시간 보내고 이런 것들은 잘 보낸 것 같아서 나름 저한테도 의미 있는 추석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아무도 궁금해하시지 않을 제 그냥 근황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보니까 구독자분들하고 그리고 또 새로 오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네, K의 다크월드입니다. <laughs> 네, 새로 오신 분들 환영하고요. 그러면 오늘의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웨덴에서 일하면서 여러 가지 culture shock를 경험했지만 또 그 중에 하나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 친구들은 승진이라는 거, 포지션이 올라가는 거죠. 내가 팀장이 되고 내가 부서를 전체를 총괄하는 사람이 되고 이런 게 승진이잖아요. 이런 승진이라는 단어를 그 자체를 그렇게까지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승진이라는 거를 딱 들었을 때 떠올리는 그런 첫 내용들, 단어들 이런 게 조금 다르달까? 네, 신기하죠. 생각해보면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이 승진하면은 웬만하면은 거의 모든 사람들이 좋은 거, 정말 축하할 만한 거 이런 것들을 딱 떠올리잖아요. 그리고 또 승진하면 떠올리는 단어들 뭐가 있을까요? 승진이라는 걸 딱 우리가 딱 맞닥뜨렸을 때 일단 첫 번째가 돈이죠. 더 많은 월급, 더 많은 보너스, 더 많은 그런 것들. 그리고 두 번째가 권한이겠죠. 내가 직책을 맡았을 때 더 많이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자랑스러움이 될 수도 있고, 그 승진했다는 것 자체로 되게 기분 좋잖아요. 나가 인정받았다는 거니까, 내가 이 조직에서 인정받고 내가 승진했다는 거니까, 좋아졌다는 거니까, 업그레이드 됐다고 느낄 수도 있고, 가족이나 친구들한테도 어깨 으쓱할 수 있죠. 이런 것도 되게 저는 당연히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라고 생각하고, 충분히 그건 좋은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승진이라는 단어를 그다지 별로 반기지 않는 이런 한국인들은 많이 없을 거라고 봐요. 근데 반면에 스웨덴에서 스웨덴 사람들이, 제가 만나봤던 스웨덴 사람들이 승진이라는 그거를 받아들였을 때 느끼는 건 조금 온도가 다른 것 같았어요. 여기 사람들이 승진이라는 걸 딱 들었을 때 먼저 떠올리는 것들, 첫 번째는 일단 책임감입니다. 아, 책임질 일 많아지겠네. 이꼬로 신경 쓸 일 많아지겠네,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그거에 따르니까 당연히 내가 할 일이 많아지겠네. 회의도 당연히 많이 가야 되죠. 우리 팀 회의도 가야 되고, 윗분들이랑 얘기하는 것도 회의도 들어가야 되고, 외부 회사랑도 회의도 들어가야 되고, 다른 팀 회의도 들어가야 되고, 회의가 정말 많아집니다.
그리고 팀원들도 챙겨야 되죠. 1대1 미팅도 하고 얘가 일은 잘하고 있나, 뭐 회사에 불만은 없나, 뭐 개인적으로 무슨 일 있나 이런 거 다 체크해야 되고. 예. 이 두 개로 인해서 일이 많아지는 거거든요. 정말 일이 많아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회사에서 내가 보내야 되는 시간이 더 길어지겠죠. 그리고 그럼으로 인해서 결정적으로 내 여유가, 내 개인 여가 시간이 많이 없어지겠구나. 손해를 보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안 좋다고 판단을 내린 애들은 그럼 나 안 할래. 난 그냥 지금 내 포지션이 좋고 내가 하는 일이 마음에 들고 난 딱 이만큼만 일하고 내가 집에 가서 내 여가 시간 보내고 싶으니까 다른 애들 승진하라 그래. 나는 별로 관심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이거 뭐 다른 거겠죠, 다른 거. 그래서 이런 대답을 딱 들었을 때 굉장히 다르구나 싶고, 아니, 얘네들은 어떤 문화가 밑바탕에 깔려있길래 이 사람들이 이 승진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게 우리와 이렇게 많이 다를까, 그런 것들을 한번 제가 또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좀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떠올랐냐면, 이 사람들은 일단 일을 하면서 느끼는 그 만족감, 성취감, 뭐 열심히 일하는 거에 대해서 내 개인 가치관을 확립하는 거겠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것도 진짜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거에 못지않게 제가 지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유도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사람답게 사는 거, 내 가족, 뭐 내 친구 챙길 수 있는 거, 내 가족 챙긴다는 게 단순히 뭐 돈 더 많이 번다 이런 게 뭐 다는 아니잖아요. 그게 절대 다는 아닌데, 그것보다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다. 내 친구와 내 가족과, 그거죠. 내 세상이라는 게 사실 뭐 따지고 보면 내 가족이랑 내 친구들 아닙니까? 내 주변에 나를 신경 써주는 사람들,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 그걸 다 이제 여유라는 큰 어떤 단어 안에 있는 그런 것들로 보는 거예요. 내 여유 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그래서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그 여유라는 것이 내가 만약에 승진을 해서 더 많은 돈을 받고 더 많은 일을 하게 되면 그게 침해받으니까 그 두 개를 저울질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은 승진이라는 그 단어를 마주했을 때 마냥 좋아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런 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회에서 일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뚜렷한 장점이 있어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이 승진이라는 거를 마주했을 때 일이 많아지고 책임질 일이 많아진다는 걸 떠올리는 이런 문화, 이런 문화에 있어서 일단 장점이 뭐냐면, 일단 직장 내에서 이 승진에 따른 뭐 직장 내 암투, 뭐 성과 셉쳐가기, 남의 일에 숟가락 얹기, 싸바싸바하기, 줄타기 이런 게 굉장히 적어집니다. 예. 왜냐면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 그 뭐 성과 가져가고 막 숟가락 얹고 싸바싸바하고 줄타기 하고 이런 거 왜 합니까?
회사에서 우리가 이런 거를 왜 하죠? 하는 사람들이 승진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 더 많이 받으려고, 회사에 오래 있으려고. 그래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승진을 막 맹목적으로 따라가지 않는 사회에서는 저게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승진이 왜냐면 더 많은 월급을 뜻하지만 그거와 동시에 더 많은 책임과 더 많은 일을 요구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여겨지는 사회에서는 방금과 같이 얘기한 건 직장 내 암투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경험한 바도 그렇고요. 그래서 승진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되는, 뭐 다 되는 거 아니죠. 승진을 하고 싶은데 여기도 당연히 이 승진이나 일에 대한 그런 가치를 내가 가지고 있는 여유 시간보다 높게 설정한 사람들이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럼 그런 사람들이 일을 당연히 열심히 많이 하겠고 더 하겠고 남들보다. 그 사람들 중에 인정받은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이 승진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승진이 진짜 될 때 시기 질투 이런 게 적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일 더 많이 했고 제가 승진하고 싶어 하고 제가 잘했는데 제가 승진하는 거 맞지. 잘했어. 축하해. 이런 겁니다. 너무너무 당연한 거죠. 예, 서로 가치관에 따라서 이게 밸런스가 맞아가는 거니까. 예, 그런 일단 이런 문화에서 오는 장점이 있고요. 반면에 이제 조금 뭐 여기는 뭐 여담이지만 좋다 나쁘다 이렇게 안 나눕니다. 그냥 좋다 아쉽다, 뭐 발전시켜야 될 거, 개선해야 될 거 이렇게 표현하지 뭐 좋은 거 나쁜 거 흑과 백 이렇게 잘 안 나누더라고요. 모든 거에 있어서. 그래서 저도 이번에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보면 이런 문화에 있어서 일단 뭐 제가 한국인이어서 한국의 직장 문화에 굉장히 익숙한 사람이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항상 일을 하면서 뭔가 조금 아쉬운 건 있어요. 예. 분명히 뭐 성과도 잘 내고 주어진 시간 동안 열심히 일하는 건 당연한 건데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뭔가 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 같이 이거 으쌰으쌰 하면은 요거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하는 그런 아쉬움은 제가 여기서 일하는 내내 조금 조금씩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예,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인이라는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공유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일에 좀 더 값어치를 두고 있는 사람들, 한국인이 아니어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기서도 이제 승진하고 싶고 일을 더 많이 하고 싶고 그런 친구들도 느낄 수 있겠지만 항상 그런 게 조금 있어요. 좀 더 할 수 있는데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라는 아쉬움. 예, 그런 건 조금 있습니다. 그건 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이런 문화에서는 그거는 조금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약간 워커홀릭인 분들 있잖아요. 일 자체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끼고 그걸로 사시는 분들은 만약에 스웨덴에 오시면 안 맞을 수 있어요, 여기가. 왜냐면 여긴 그걸 권장하지 않습니다. 사회에서도 그걸 권장하지 않고요. 그리고 회사 자체에서도 그렇게 회사에 목맨다고 할 수 있죠. 그런 것들을 별로 추구하지 않아요. 그 밸런스를 맞춰가야지 더 롱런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깔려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일에 막 모든 걸 쏟아붓고 이런 것들은 그렇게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커홀릭인 분들은 만약에 스웨덴에 오시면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요. 차라리 뭐 미국이나 캐나다나 뭐 우리나라도 더 맞을 수 있는 거죠. 한국도 한국의 업무 문화가 좀 더 그런 분들한테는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조금 뭐 아쉬운 점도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승진이라는 단어를 받아들이는 게 다르다. 한국과 스웨덴에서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제 이 말씀을 드리면서 꼭 하나만큼은, 이거 하나만큼은 좀 한국 사회에서도 이게 도입이 되면 좋겠다. 이게 도입이 되면 좀 많은 게 발전할 수 있겠다 싶은 게 뭐냐면, 이 승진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각자가 다 생각하는 바가 조금 조금씩 다르겠지만 그래도 가장 먼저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게 그 돈이나 뭐 명예나 아니면 뭐 더 많은 권한 이런 게 아니고 일단은 더 많은 책임감, 그리고 자기가 더 많은 일들을 해야 된다는 것들, 그거를 좀 먼저 떠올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면 좋은 게 이 승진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고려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는 거죠. 내가 진짜 저걸 원하는가? 내가 저 자리에 가게 됐을 때 내가 잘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진짜 내가 저 자리에 갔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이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사회에서 그 승진이라는 것들을 바라보는 시선도 그렇고. 예. 그래서 저는 그거는 조금, 우리가 충분히 스웨덴 사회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 거고요. 청취자분들께서도 제가 지금 녹음하는 시간이 일요일 저녁이거든요. 9월 22일 <laughs> 여기 시간으로. 그러니까 이제 월요일이 다가오잖아요. 예, 월요병에 빠지지 않으시고 아주 행복한 프레쉬한 그런 한 주의 시작 하시고 좋은 한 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한국 게임이 고티번의 그날까지 개발자 K의 게임 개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K였습니다.